이거는 멸종위기종입니다. 멸종위기종인데 얘네들은 주로 강력한 포식자, 물장군입니다. 여기 종단연구센터에서 지금 이거 가끔가다 저 복원행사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우리 같은 서식지 보존기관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렇게 먹고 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껍데기. 근데 얘도 멸종위기종 2급인데 물방개가 얘가 먹고 난 잔해를 시체로 또 싹 다 먹어요. 물속에 있는 물방개는요, 종류가 달라. 아까 생활세 얘기했습니다. 얼음벌레가 되면 저렇게 죽은 시체를 먹어서 다 해체해버려. 근데 애벌레 때는 물고기를 잡아먹어. 그게 무슨 뜻이냐면 특히 나비목 곤충이 더한데 그 곤충들은 굉장히 진화한 동물이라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3억 5천만 년이 넘었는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제 손녀가 9개월이에요. 근데 지금은 걔가 우유하고 이유식 조금 먹어. 이유식 먹기 시작하니까 나랑 비슷하게 먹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이빨이 완벽하게 나오고 뭐 하면 나랑 먹는 걸 같이 먹는다고. 고기도 먹고 밥도 먹고, 그죠? 그럼 내 손녀니까 이쁘지만 만약에 먹을 게 없으면 걔하고 나하고 경쟁자가 되는 거예요. 응. 이게 웃을 일이 아니에요. 그걸 동종 간에, 그러니까 같은 종내 경쟁이라 그래요. 뭐냐면 먹이를 같이 하면 경쟁을 같이 하는 거야. 종간 경쟁. 종간 경쟁일 수 있죠. 사람하고 개하고 호랑이하고 사자하고는 먹이를 종이 다르니까 할 수 있어. 근데 종내 경쟁은요, 정말 치열해서 그거 대표적인 게 뭐예요? 동종 포식, 동족 상잔, 같은 종을 잡아먹고 같은 종끼리 싸우는 거. 우리 6.25 한번 해봤잖아요. 그리고 모든 생물들이 다 동종 카니발리즘을 합니다. 유일하게 안 하는 게 곤충이에요, 곤충. 왜 안 해? 왜 안 하죠, 지금? 물방개만 보고. 그렇지. 박수. 아, 크게 해야지 사람이. 지금 얘기했잖아요. 먹이를 달리하는 거야. 아예 먹이를 달리한다고. 어린 애벌레 때는 물고기를 잡아먹어. 얼음벌레가 되면 시체를 먹어. 먹이가 완전히 다르잖아요. 나방이 애벌레는 풀을 먹어. 얼음벌레는 꽃을 먹어. 꿀을. 먹이 경쟁을 종내에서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그 안에서 경쟁을 최대한으로 줄였기 때문에 결코 스스로 무너지는 법이 없어. 우리는 스스로 무너지잖아요. 지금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IS 얘기하지만 그건 말고 일본 놈들은 안중근 의사를 테러리스트라잖아요. 그 새끼들은. 우리는 뭐야? 우리는 애국지사인데 독립군인데 똑같은 상황을 두고 다르게 얘기한다고. 어떤 사람은 민주화를 해서 그런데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전 세계에 지금 싸우는 게요. 다 자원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다 자원 때문에. 누군가 전쟁에서 싸워야지 무기를 팔아먹으면 어떤 놈은 좋고 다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같은 종래의 경쟁이 없다. 이런 거는 굉장히 진화된 동물이에요. 이렇게 얘네들도 물장군이 먹고 난 나머지 그렇지 않으면 사실 썩은 시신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 금방 부패되죠. 용존 산소를, 그러니까 그 물속에 있는 산소는 공기 중보다 훨씬 적은데 자꾸 그거를 분해하려고 그러면 산화식이 되니까 산소가 자꾸 들어가고 그러다 보면 부영양화되고 썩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없애줄 저런 분해자가 있다는 게 대단한 거지. 여기 전부 다 제가 이제 지금부터는 물속 이야기라는 거예요. 아까까지는 물 밖에 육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 크레인이 뭔지 아세요? 우리가 이거 크레인이 아니고요. 크레인은 뭐냐면 두루미를 크레인이라고 그래요. 두루미. 두루미 어떻게 생긴지 아시죠? 제주도에 제가 물으면 대답을 좀 해. 아이씨.